자, 이 지금 작업을 하다가 노란색 칩을 해먹었어요. 합건으로 너무 열을 세게 가해가지고 칩이 여기 이렇게 이게 노란색이거든요. 이게 나갔어요. 그래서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셋업이 한 번도 안 된 옐로우 옐로우 칩을 떼가 넣어놨단 말이에요. 그럼 기계는 셋업이 된 상태 중고 기계인데 셋업이 안 된 칩을 넣, 넣게 되면 셋업 카트리지를 사용하지 마십시오라는 에러 뜹니다. 그러면 이 셋업 카트리지 중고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중고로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기가 꺼져 있습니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 길게 누르세요. 계속 누르고 계세요. 계속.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 떴죠? Home, back, home, home. 자, 블루 모드 들어갑니다. 블루 모드에서 어, 메뉴, 메뉴. 자, 여기서 어, next, 오비 리셋이 있고, 풀 리셋이 있고, 세미 리셋이 있고, 아, 이게 오비 리셋이었나? 잠깐만. 오비 리셋이 맞지 싶다. 여기서 음, 오케이 눌러주면은, 자, 뭐라고 뜨는가 잘 보세요. 이 뭐, 이 네 개 칩이 다 셋업 카트리지로 바뀌어버립니다. 중고가 다시 반대로 셋업 카트리지가 돼버려요.
음.
한 세트가. 기계도 새거, 칩도 새 칩이 돼버리는 거지.
음.
새 기계로 만들어서 이제 다시 그, 아, 처음부터가 아니라, 아, 아니, 아니, 이 새로운 그 기계로 인식이 되는데, 그때 이제 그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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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port 메뉴 들어가서 오비 리셋가, 그래서 그 tray 오비 리셋에서 disable에서 오케이 눌러서 enable로 넘겨가지고 강제 버튼 껐다가 꽂으면은 그 다음에 아마 정상 인식을 할 겁니다.
다시 처음부터.
제가 하도 이거 오래돼가 기기 가물가물 하는데 다 봐야 셋업이 지금 이제 시도하죠.
네.
다시 셋업을 하죠. 이제 셋업을 새로 이제 됩니다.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한국어 확인, 한국 확인. 자, Y는 셋업 카트리지니까 바로 인식을 하지만 반대로 엠씨케이가
음. 음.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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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읽잖아, 지금.
네.
자, 이렇게 돼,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만드는, 새 기계를 만들어 버린 거지.
음.
자, 반대로 이렇게 했는 상태에서, 이렇게 했는 상태에서, 잠시만. 이렇게 했는 상태에서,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잠깐 기다려봐요.
음.
자, 아이씨, 이게, 이게 초기 화면으로 돌려야 되는데? 이거 숨기기가 어떻게 되지? 아, 이걸, 이거, 이것도 어디에 했더라. 아, 가르치면.
어, 방금 없어요.
어?
방금.
서버 들어갔다고?
네.
아, 들어갔네. 서버 들어갔지? 일로 들어갔지? 이번에 잘 봐. 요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 시, 시스템 configuration 맞지? 네. 오케이. 띄우고, 띄우고, tray O B reset, 오케이. 또 오케이.
레이블.
강제 전원을 뺐다가 반대로 이번에는 꽂아주면은, 자, 어떻게 뜨는가 봐봐요. 야씨, 기계 세 개가 돼버렸네. 반대 셋업 카트리지가 이전에 설치, 아, 야, 뭐, 뭐 되는 거 맞네. 됐잖아.
네.
됐지?
네.
그지, 그지? 요렇게 풀면 되는 거지.
아.
예, 가자. 어. 아, 나도 하도 오래된 기억을 꺼내, 끄집어내다가 겨우 기억을 했네. 오케이.